여기 보니까 어뢰연 발달이 잘 되어 있는 상황에서 여기는 지금 수심이 굉장히 얕습니다. 근데 저기 보니까 여기 섬이 형성이 되어 있는 데에서 앞쪽으로는 수심이 조금 깊은 것 같아요. 여기서 장대를 치려니까 안 닿을 것 같고요, 포인트에. 그 안쪽에 섬 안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고 섬을 벌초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 생자리에 또 마음이 딱 끌리는데요. 누구도 들어간 적 없는 곳. 여기 한번 보세요. 내 키보다 더 높아요. 자, 어떻습니까? 우측에는 지금 갈대를 눕혔고요. 좌측편에 어뢰연을 손을 대질 않았습니다. 그리고 왼쪽 편에 보면 말풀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 저기까지 낚싯대를 편성을 할 예정입니다. 우측에는 수심이 얕아요. 그렇기 때문에 중앙 골짜리와 요 어뢰연 요걸 집중적으로 공략을 할 계획입니다. 야, 노을이 엄청 이쁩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더 어둡기 전에 오늘 제가 사용하는 낚싯대며 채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하는 낚싯대, 체험의 무전무패 대물대.
전자티브를 다 밝혔는데 지금부터 이제 기다리는 낚시를 해야 되겠죠.
자, 여기 보시면은 붕어가 동글동글해요. 여러분, 동글동글한 붕어. <laughs> 씨알은 한 20에서 한 20, 한 1, 2 정도 되겠네요, 보니까. 자, 요 붕어입니다. 쳤습니다.
자, 한 마리 또 추가합니다. 씨알이 크진 않네요. 자, 한 마리 또 추가했습니다. 요거는 48대, 대물대 48대입니다. 수심이 1m 한 80cm 정도 되겠네요. 48대. 자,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지. 야, 씨알은 한 20, 한 3cm 정도 되겠네요. <laughs> 자, 외바늘을 사용을 했고요. 오른쪽 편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데 오른쪽 편에는 손맛 볼 겨를이 없습니다. 손맛을 볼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면 어리연이 쫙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랜딩을 해야 됩니다. 자, 거기에서 지금 입질 받아서 한 마리 나와줍니다. 미끼는 이렇게 보쌈을 해가지고 지금 넣고 있습니다. 지렁이하고 보쌈, 떡밥하고. 그렇지, 그렇지.
아, 요거는 조금 더 예쁘네. 붕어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동글동글합니다. 완전히 동글동글한 붕어입니다. <laughs> 보이시죠? 스마트 개미를 완전히 몸통 끝까지 쭉 뽑아 올려주네요. 시원하게 입질 받았습니다. 그렇지. 그렇지. 어? 어휴. 자, 동이 지금 트기 시작을 하고 여명이 밝기 시작을 합니다. 그러면서 지금 한 마리 지금 나와주네요. 저 한 마리 지금 추가했습니다. 씨알은 지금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간간히 계속 입질을 해줍니다. 이러다가 덜컹하고 큰 거 한 마리 나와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. 자, 날이 밝기 전에는 그래도 붕어 입질이 조금 많았었는데 지금 날이 밝고 난 다음부터는 잡어 입질이 너무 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제부터 밤낚시를 하면서 그래도 붕어 손맛, 붕어 얼굴은 실컷 보았습니다. 자, 오늘 여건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큰 붕어의 미련은 조금 있습니다. 다음 기회에 꼭 여기를 한 번 더 찾았으면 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낚시터에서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원 갑니다.